이게 뭐야?
택배 온 건데요. 뭘까요?
그게 뭔가 모르고, 뭐 들어볼까?
네, 한번 들어볼까요?
그 별로 안 무겁네?
네, 한번 뜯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뜯어볼까? 이렇게 해갖고,
네. 아, 칼 가져와서 그냥 뜯어줘요. <laughs>
응.
아, 칼로 하죠.
봐, 이렇게 뜯어지지.
역시 힘이 세셔.
응.
네. 다 뜯어졌네요.
응, 다 뜯어져.
저기 가져가서 한번 펴볼까 봐요.
어디?
저 거실에 가져가서 여기 불편하잖아요.
거실에?
제가 들게요.
안 무겁네?
안 무거워요?
뭔가 몰라. 안 무겁. 여기다 놔?
우리 한번 여기다 놓을까요, 그럼? 네.
응, 여기다 놓아. 이게 뭐야?
뭘까요?
응?
뭐지?
이게 뭐야? 뭐 박스가 들었네?
박스가 들었네요.
박스 꺼내봐야지.
예.
안 무겁네?
안 무거워요? <laughs> 그러면은 이거는 내려놓고, 또 뭔가 한번 열어볼까요?
뭐?
어머!
이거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지?
글쎄, 뭐 하는 걸까요? 이게 블록이네, 그죠?
블록인데?
블록인데, 어머니 선물이에요.
응.
이게 어떻게 해서 왔냐면, 어머니하고 제가 유튜브에서 젓가락으로 우리 갖고 놀은 거 있었죠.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예, 예, 예. 젓가락 난타.
어.
그걸 우연히 제가 아는 어떤 사장님이 보신 거예요.
응. 이거 하는 걸?
그래서 깜짝 놀랐다고 저한테 맞냐고 전화가 왔어요.
응.
그래서 맞다고 치매 예방으로 가지고 놀았다고 했더니 블록을 주겠대요.
응. 음.
블록놀이도 굉장히 치매 예방에 좋지 않냐고. 그래서 좋긴 하거든요.
이걸 뭐 이렇게 싸는 건가 보지?
그래서 예, 예, 예. 주소를 달라고 해서 주소를 드렸더니 이렇게 택배가 왔네요.
어머, 어머, 고마워라.
어머니 선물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 이거 갖고 우리 같이 많이 놉시다.
<laughs>
어떻게 노는 건지는 해보면 알겠죠.
그래. 해보면 알지. 뭐, 그래, 아까 싸는 건가 봐.
예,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겠죠? 이거 한번 열어가지고 이거 한번 이렇게. 아우, 잘 뜯으시네. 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거구만.
네, 그런 건가 봐요. 그죠?
이렇게 싸고.
오, 금방 해보시네.
이렇게 싸고.
네네.
이렇게 싸고.
오, <laughs>
그런 거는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죠?
이렇게 하고.
역시. 아우, 어머니 이런 놀이할 때가 가장 즐거우신 거죠.
<laughs> 또, 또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그렇게 하고. 예.
또 이렇게 하고. 색깔별로.
아, 예, 예, 예.
이렇게 색깔별로.
아, 네.
이렇게 하고.
또 흰색으로 또 이렇게 하고.
또 한 번 하고, 네.
아이고, 이거. <laughs> 바닥에 놓고.
그래서 바닥에 놓고 이제 하면 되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나 봐요.
이것도
그죠? 헉, 이렇게 꽃도 만들고, 네.
이렇게 해도 하네. 이게 큰 거로도 이렇게 하고, 큰 거로도 이렇게.
네네. 예, 큰 거로도 그렇게 하고. 아, 좋은 거 주셨네.
<laughs>
어머니 놀잇감이다, 그죠? 둘이 놀잇감.
심심풀이네.
예?
심심풀이.
심심풀이. <laughs> 좋죠.
<laughs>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놓고,
네. 네. 예. 어머머머. 예.
또 이렇게 놓고,
예, 예. 어머나, 금방 따라 하시네.
또 이렇게 놓고.
보고. 예, 예, 예.
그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네.
<laughs> 맞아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고, 재밌고.
예,
우리 가끔 이렇게 놀이를 합시다. 자주 해야 되겠네요. 그냥.
또 이렇게, 이것은 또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
네네. 그래서 색깔 달리해서 해도 되고, 똑같은 색으로 해도 되고, 예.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네네. 그렇죠.
이렇게 자꾸 이렇게 위에도 자꾸 이렇게 싸도 되겠네.
예. 근데 여기에 이게 여러 장인가 봐요. 그죠?
여러 장이네.
뜯으면은. 여러 장이죠. 한번 뜯어보면, 오, 그러면 할 거 엄청 많은 거네요.
여러 장. 여기도 여러 장이고.
보고 할 거.
이런 것도 있네.
와, 그런 것도 있네.
책이구나, 책.
예, 책이네요. 만들 수 있는 책.
어머나.
<laughs>
어머나, 이런 것도 있네. 아이고.
뭐 같아요?
응? 이거 사람 모형 같으네. 얼굴하고, 머리하고, 팔, 몸, 치마, 다리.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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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그래서 보니까 여기 인디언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죠?
인디언. 주사위 던져,
예. 높이 세우기.
높이세요.
와, 저런 거 재밌겠다. 주사위 던져가지고 나오는 개수만큼 이렇게 쌓나 봐요. 높이 높이. 안 무너지게. 우리 지난번에 컵 쌓기 했듯이. 응.
유아교육기관에서 놀이하는 아이들.
예, 아이들도 놀고, 그렇죠.
아이들이 저기, 지금 키만큼 싸네.
예, 어머니도 키만큼 한번 쌓아보셔야 되겠는데. <laughs>
이렇게 싸고.
그러니까 아이들도 놀고 어른들도 놀고 다 놀 수 있는 블록은 하기야 뭐 다 갖고 놀거든요. 재밌겠죠? 그러면은 이제 다 보시려고요? 그건 이렇게 낱개로 돼 있나? 이거는 책으로 돼 있고 그거 뜯어봐야 되겠네. 이거는
이거 이렇게 됐구만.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네네네.
사람도 만들고.
예, 예. 아, 이거 사람 같은데, 그죠?
응? 응, 사람.
그런데, 오징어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건 오징어.
<laughs>
눈은 사람 같고.
<laughs> 다리 같고.
응.
표현을 잘했네, 다들. 직접 해보면 더 재밌겠죠?
응. 이건 해.
예, 해. 아, 오, 그건 피아노.
이건 피아노.
예. 그 통 안에다가 우리 넣어놓읍시다. 이거 넣고, 들어가나요?
들어가긴 하네.
와.
그러나? 응.
오, 딱 하는 거네.
응.
오, 네.
딱 들어갔어. 아이고, 이게 뭐야?
<laughs> 그거 조금 전에 뜯어보신 건데.
응,
<laughs>
이게, 이거 뭐 책도 있네?
예, 예. 책도 있죠?
응, 응.
예.
근데 이게, 이런 게 막 장난감이네?
예, 블록이네요.
플라스틱으로 된 건가?
예, 플라스틱으로 된 거예요.
응. 그게, 이게 노르라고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쌓고,
쌓고. 예. 아까 해보신 기억이 나시나 보다.
이렇게 갖고, 또 이렇게 쌓고, 또 이렇게 쌓고, 이거 뭐, 이제 큰 건 다 했고,
예. 그렇죠. 예. 아, 이제 작은 거?
큰 건 다 했고, 작은 거, 이렇게, 이렇게.
예. 되게 쉽네요.
쉬워? 이게 다 아무나 하고 있는데, 응, 응.
<laughs> 아무나 하겠죠? 아이들도 놀고, 어른들도.
재밌겠어?
예.
응. <laughs> 이렇게.
<laughs> 이제 놀잇감 생겼네요, 또.
응, 응,
이렇게 해서 또 우리 가지고 놀면 돼요.
응. 이렇게. 이거 다 싸도 되겠어?
아, 다 쌓을 수 있겠어요?
응, 다 싸도 되겠어. 응, 이렇게.
또 다른 것도 만들 수 있고.
응.
예. 이거 어머니 선물 받은 거잖아요.
이게?
예.
누가 이렇게 나를 선물을 줬어?
<laughs> 아까 말씀드렸는데. <laughs> 제가 아는 사장님인데 그 젓가락 난타를 요즘 배우고 있대요.
음,
어머니하고 하는 걸 보고 유튜브에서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다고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하고 그냥 노는 거였었다고 얘기를 했더니, 아, 그러면은 선물을 하나 해드리겠다고.
음, 음.
근데 그 블록 회사 사장님이시거든.
아, 이거 만드는 사장님?
예. 그러더니, 예, 예. 이게 직접 만들어 온 건지 수입해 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어,
아마 좋아하실 거라고.
어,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머니도 좋아하시네. 그러니까 주간보호센터 같은 데서도 하겠다, 그죠?
음, 음.
어른들이. 어허. <laughs>
<laughs> 집중해갖고 싸면은 쌀 수 있겠네.
네. 아, 잘하셨어요. 박수 짝짝짝짝. 근데 언니 지금은 이제 센터 가셔야 되니까 또 옷 입으셔야지.
응, 응.
외투도 입고.
누가?
제가 할게요. 네.
그래, 나 준비해야 돼?
네, 준비하세요. 네.